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알려주는 날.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손으로 이루신 것을 만족스럽게 쳐다보셨습니다. 네, 모든 것이 완전했고 거룩하신 창조주께 걸맞았습니다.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뒤 하나님은 그날을, 어, 하나님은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따로 떼어 놓으셨습니다. 창조주의 모본을 따라 인간은 이 거룩한 날에 쉬어야 합니다. 하늘과 땅을 쳐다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사역을 마음에 되새길 수 있습니다. 네. 어, 하나님의 지혜와 선하심을 나타내는 증거들을 바라볼 때 마음에는 창조주를 향한 사랑과 존경심이 넘쳐날 것입니다. 에덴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를 기념하고자 일곱째 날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인류의 아버지요 대표자이시며 대표자인 하나님 아담에게 안식일을, 안식일이 맡겨졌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자기의 창조자이자 합당한 통치자이시며 자신들은 그분의 손길로 말미암았고 그분의 권위 아래 있음을 땅에 거하는 모든 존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이 제도는 온전히 기념되어야 하고 인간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모호한 부분이 전혀 없고 어느 누구에게만 제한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마음이 그분의 창조 사역을 깊이 생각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자연은 사람들의 감각을 일깨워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만물의 주권자가 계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시편 십구 편 일 절로 이 절. 땅을 덮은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끝없이 펼쳐진 언덕, 하늘 높이 뻗은 나무, 피어나는 꽃봉오리와 섬세한 꽃잎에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안식일은 이 모든 것을 지은 분이 누구인지 보여주며 우리가 자연이라는 놀라운 책을 펼쳐 거기서 창조주의 지혜와 힘과 사랑을 찾게 해줍니다.
네, 부조와 선지자 사십칠 쪽부터 사십팔 쪽, 예, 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아침 안식일의 개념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셨지만 아주 합당한, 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잘 표현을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자, 천지 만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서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이 만드시고 그 가운데, 어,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와의 구별을, 어, 시간 위에 제칠 일 되는 날 안식일을 제정하셔서 그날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육 일 동안 네 맘대로 네 모든 것을 다스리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식물과 동물을, 어, 다스리고 해, 달, 별의, 어, 사시와 징조를 이루도록, 네, 넷째 날은 그렇게 하셔서 이 공간과 시간을 만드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 네, 창조주 하나님을, 어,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매 안식일마다, 어, 만나서 교제하고 감사와 찬송 그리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어, 모든 계획을 하셨는데 인간이 자기에게 주어진 자유의지와 선택권 때문에 예, 그, 음, 시기와 질투를 했던 하늘의, 어, 천사 장인 루시벨이, 어, 어, 반역을 일으키고, 네, 오, 온 우주 거민들도 어, 그러한가? 천사의 삼분의 이까지도 그러한가 하는 의구심을 갖고, 네, 에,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그 천사장도 하나님이, 어, 지혜를 주시고 잘 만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래도, 어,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럼 이 땅 지구 막 창조 작업이 끝난 이 땅 지구에서 네가 그러면 네 뜻을 펼치고, 그래도 하나님이 사랑으로 다스리는 이 우주가, 어, 정당하지 못한가, 어, 하고 이 땅으로 돌, 어, 내려보내셨죠. 그랬는데, 어, 역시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내려오셔서 예수님, 어, 인간과 인간은 할 수 없다고 인간을, 어, 꼬드겼지만 하와가 그대로 넘어가고 구백 살까지 살면서 많은 아들, 딸을 낳았지만 역시, 어, 끝내는 죽, 죽고야 마는 그런, 어, 불순종의 결과, 불법을 한 결과는 사망이죠. 예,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죽지 않는 방법으로, 예, 구속의 경륜을 짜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열 달 여인의 뱃속에서 삼십 년 인간의 동네, 가장 누추한 나사렛 동네에서 또 삼 년 반 열두 제자를 키워서 오늘 저에게 그 복음을 주셨고 여러분에게도 주셨습니다. 어, 본인이 원하는 선택권에 따라서 하나님을 더 빨리 발견할 수도 있고 좀 더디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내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자연을, 자연계를 통하면은 자연계의 모든 꽃들과 나비, 새, 짐승들도 예, 서로 우애할 때, 어, 보기 좋은, 좋은 아름다운 그 모습이 보이죠. 그런데 예수 우리에게 또 그것도 보여주시느라고 모세를 통하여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예, 성소를 만들고 성소에 성소파, 성소 부분, 지성소 부분, 하나님이 계시는, 어, 지성소 부분은 거기에 십계명과 천사가 이렇게 지키는 그 모습을 상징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보여주시고 모세는 그대로 예, 지, 어, 성막을 지어서, 어, 제사를 지내는 레위기가 있었고 이제 예수님은 그 모양 그대로 양을 잡아 그 양을 잡아 자, 자기가 잘못을 하면은, 어, 빠 하고 양의 소리를 내면서 그 사막에 텐트 쳤을 때 왔습니다. 그 모습이 그대로 그 양 일 년에 한 번씩 그 커튼, 음, 하나님의 장소와 사람의 그 성소, 그 떡과 등잔과 기도를 하는 향단이 올라가는 그 가운데 천막, 어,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이에 천막 속에 날마, 양을 그, 어, 양의 피를 뿌린 그 더러워진 그 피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어, 찢어졌습니다. 음, 대제사장이 매년 그 커튼을 바꿨죠. 냄새나고 더러우니까. 그 의식을 통해 우리 인간이 깨달을 수 있도록, 어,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때 당시 사람들은 그 의식은 행했지만 깨닫지를, 예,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그, 어, 그런 정신이 계속 지금까지 오게 됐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바, 어, 피를 흘리심으로 이제 완전히 영원한 생명과 사망이 그, 에, 모든 일이 거기서 끝난 거죠. 불법의 죄의 대가 사망을 거기서 잠재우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멸망치 않으리라 하시는 그 대제사장이 하늘에 이제 부활하셔서 가셔서 지금 우리 각 사람을 조사하시고 심판하신 다음에 다 이루었다. 그러면서 천면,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그 나팔 소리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어, 내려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어, 그 광채와 소리 때문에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아, 예수 정말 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서 오시는구나를 알고 이제, 어, 잠, 어, 이제 지구 다 멸망해가는 지구에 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대로 올리움을 받아 하늘나라 여행을 가게 됩니다. 여행을 가고 천년 후에 이 땅에 예루살렘 성, 화려찬란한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함께 이 땅 새로 창조한, 창조한 이 지구에 오게 된다는 것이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예언의 말씀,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여러분이 그대로 읽을 수 있습니다. 결코 이제 역사가 지나갔기 때문에 어려운 책들이 아니고 그대로 읽기만 하면 열 번 이상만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이치가 어 정말 어쩌면 그렇게 어, 조각에 퍼즐 맞추듯이 어, 앞뒤가 맞는 그 말씀을 예언으로 주셨는가. 그 우리 예수님도 첫 번에 오실 때 어, 거의 스무 가지 이상의 예언이 네, 예, 먼저 몇백 년 전에 있었고, 그 다음에 베들레헴 그 장소에 그 시간에 딱 오셨고, 이제 다시 오는 예수님도 이제 지금 너무 흉흉한 이 세상 보면은 예언한 대로 예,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말해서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각자 확인을, 확인을 하시고 모르는 부분은 먼저 연구하신 분들의 어, 말씀과 메시지를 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거기 그 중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으니 조심하라고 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어, 깨닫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도 이제 저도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어제 우리 꼬맹이 어, 어, 여자 손녀 딸이 할아버지 따라서 저희 집에 와서 어, 잘 놀다가 아침에 이제 또 여섯, 여섯 시쯤은 일어나서 그 여섯 시 반이면은 우리 아이들 픽업을 해줘야 되니까 할아버지는 가시고 저는 좀 몸이 어, 하루 쉬고 하루 가고 하는데, 콩나물 지난번에 키웠던 것이 마침 잘 자라서 얼른 한 물만 끓으면 넣었다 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네요. 소금만 치고 마늘만 이렇게 해서 국하고 어, 무침하고 밭에 있는 저 뭐야 그거 어, 돈나물하고 깻잎 그런 것들이 싹 막 올라온 것들을 같이 넣어줬더니 아, 보기도 좋고 영양 있는 것들을 얼른 버무려서 주고 지금 급하게 앉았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공간의 문을 함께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네, 우리 그 지도자들과 또 교회 지도자들, 또한 우리, 음, 학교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들, 예, 지혜를 받고 겸손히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백성들을, 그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함께, 예, 오늘, 오늘의 문을 열기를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주님께서 함께, 예, 기도하고, 지금, 어, 미국에도 대학, 대학생들이 전쟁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데모들을 한 열흘 전부터 있었다고 하네요. 어제 뉴스에 그거를 위해서 정의, 어, 의로운 길로 가도록, 예, 예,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이웃이 어제 이사를 왔네요. 네, 할아버지 두 분이 오신 것 같은데, 어, 아무쪼록 좋은 대화를 나누고 또 하나님을 아는 분들이면 좋고, 그렇지 않아도 함께, 예, 예, 아, 빛을 비출 수 있는 또 저희 가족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예, 어제는 지나간, 어, 시간이고 내일은 우리 하나님의 영역이고, 오늘 제가 선택할 수 있도록, 어, 해주신 선택권을 주시고 내 의지를 또 주셔서 하나님도 제 의지를 발동하기를 기다리시는데, 이 아침 또 오늘 금요일, 내일 또 하나님이, 어, 부-, 분리해 주시는 거룩하고 복을 주신다는 오늘, 어, 해질 때부터 내일 해질 때까지의 일곱 번째 날을 주신 하나님께 오십 년을, 어, 살아와 보고 맛본 그, 어, 맛을 아는 제, 어, 저의 인생 이야기가 이제 누구에게든지 전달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네, 하나님은 얼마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영원무궁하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나눠주시고, 어, 그리하여 변치 않는 하나님처럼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변치 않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을 가지는 존재로 닮고 싶으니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수록 제가 닮고 하나님의 자녀로 딸로, 예, 살아낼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봄 오월 삼일 이제 봄꽃들이 아주 아주 멋지게 피었습니다. 냄새도 너무 향기도 좋고 그런 것을 느끼고 즐기면서 이웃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 주, 예, 그동안 몸과 마음이 아프고 또 먼지도 묻고 그런데 또한 주기도문으로 백지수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제가 이렇게 어, 끊임없이 똑같은 말을 하고 어, 아침 기도가 말씀을 하는데 다 비슷한 것 같지만 오늘 아침에 너무 멋진 이 말씀이라 이, 이 말씀을 어, 잘 간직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 마음으로 읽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능력과 사랑을 알려주는 날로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예, 창세기 이 장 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이 그분의 창조 사역을 깊이 생각하도록 계획하시고 하나님은 안식일로 말미암아 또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만물의 주권자가 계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땅을 덮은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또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을 가르치고 안식일은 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누구인지 보여주며 우리가 자연이란 놀라운 책을 펼쳐 거기서 창조주의 지혜와 힘과 사랑을 찾게 해준다는 이 얼마나 멋진 말씀입니까? 영감을 받은 사람만이 쓸 수 있는 이 말을 오늘 또 새기며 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연을 이 꽃과 작은 풀과 어제 저도 풀 보면서 땅에 앉아서 이 끽끽거리는 바이올린을 했습니다. 제가 어, 열심을 내서 좀 연습을 하면 좋은데, 네, 예, 날마다 날마다 찬양을 한다는 거는 악기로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 된다고 하셨습니다. 다윗도 자기의 악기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저도 많이 해서 더 아름다운 소리를, 음, 소리로 찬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